어느 날 샤워를 하고 나서 몸을 딱 닦고 있는데 날씨도 덥고 몸을 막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닦다 보니까 방금 샤워를 했는데도 땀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바디 드라이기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예전에 제가 되게 고급 호텔의 사우나에 가본 적이 있는데 거기 바디 드라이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사용했던 기억이 너무 좋아서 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솔직히 있으면 좋긴 한데 굳이? 약간 안마의자 같은 느낌? 이게 뭔가 있으면 좋은데 막상 사려니 약간 주저하게 되는? 그러니까 이게 사치품인 거죠. 근데 얼마 전에 정말 감사하게도 섬세이라는 곳에서 바디 드라이어기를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 제품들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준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아휴. 오, 뭐야 이게 다? 되게 좋은 냄새가 나거든요? 싼 발매트가 있어요. 울코스로 약하게 돌려달라고요. 세탁기 이거 들어갈라나 모르겠네. 아, 되게 이쁘다. 옆에 이렇게 살짝 옆으로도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 그게 뭐가 중요해 근데. 패키지 이쁜 거 저는 신경도 안 씁니다. 브랜드 경험이다? 오, 자, 약간 웜 그레이? 싸구려 플라스틱의 느낌이 아니고 색이 오묘하게 이쁘고 이게 되게 질감도 되게 꺼슬꺼슬한데 이게 되게 약간 엄청 약한 사포? <laughs> 발 뒤꿈치? 여기 이렇게 냄새가 나는 필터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냄새냐면 약간 그 한남동 냄새, 한남동이나 도산공원 냄새. 뭔지 아시죠? 바람이 냄새가 입혀져서 이렇게 나오나 봐요. 좋은 냄새가. 여기는 발 닦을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가 이제 이 홈이 있죠. 여기 제품을 올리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 쓰는 겁니다. 오! 진짜 좋은 냄새가 나네. 지금 써보니까 뜨거운 바람은 나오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버튼은 전원, 바람 세기, 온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버튼은 이제 물리적인 버튼이 있는 건 아니고 터치식입니다. 아, 근데 이거 좀 크긴 크다. 이거 어떡하지? 일단 한번 열심히 사용해 보겠습니다. 사용해 봤는데 일단 졸라 춥습니다. <laughs> 너무 덥고 땀나고 막 짜증나니까 그래서 쓰고 싶었던 건데 진짜 너무 추워요. 계곡에서 막 오후 늦음막까지 놀다가 딱 나왔는데 차가운 산바람이 싹 불어오는 거예요. 몸에 물기 막 다 묻어 있는데 그때 막 엄청 춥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와, 추워요, 추워. 물기를 어느 정도 닦고 쓰셔야 해요.
방에 에어컨을 틀어놨을 때 추웠다는 거고 방이 더울 때는 굉장히 시원했습니다. 근데 요즘 다들 에어컨 풀가동 하시잖아요.
이게 온풍이 나오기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온풍이 나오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 전까지가 너무 추워요. 온풍이 나오고 난 이후부터는 괜찮은데 이게 데워지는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그리고 바람이 막 엄청나게 뜨거운 바람이 나오진 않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머리 말리는 드라이기 정도의 뜨거운 바람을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확실하게 자기 역할은 합니다. 몸이 굉장히 빨리 마르고 이게 머리까지 막 바람이 불다 보니까 드라이기 하는 시간도 굉장히 짧아졌어요. 뭐 수건을 덜 쓰게 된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개인적으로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씻자마자 그냥 물기 그냥 다 있는 채로 올라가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하면 춥기도 춥고 바닥에 뚝뚝 떨어지지 않을 만큼은 1차적으로 닦은 다음에 사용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럼 수건으로 뭐 다 닦고 뭐 이렇게 하는데 굳이 저게 필요하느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수건으로 몸을 다 닦아도 우리가 미처 닦지 못한 그런 물기가 있고, 우리 수건을 쓰다 보면 수건도 젖으니까 젖은 수건으로 몸을 닦게 되잖아요. 그러면 몸에 약간 수분기가 남아있는데 그걸 이제 뽀송뽀송하게 말려줍니다. 특히 그 가랑이 사이, 여기서는 중요 부위라고 표현을 하시던데 그곳을 말리는데 굉장히 탁월합니다. 그 뽀송해지면 아, 참 기분이 좋잖아요. 이거 샤워하고 나서 있잖아, 이 위에 올라가면 몸을 말려주는 거야.
오? 근데 그럼 나 샤워해야 되나 이제?
이제 밑에서 바람이 올라오는 거야.
좀 부끄러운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고 싶다니까.
근데 여기서 그냥 드라이기로도 다 말리지 않나? 라고 <laughs> 하실 수 있는데 그 아주 핵심을 간파한 말씀이십니다. 네, 맞아요. 진짜 드라이기로 말리면 됩니다. 그래서 전 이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서 있기만 했는데 아주 편하게 아래에서 직방으로 구석구석하게 다른 곳을 닦으면서도 멀티로 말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편합니다. 또 좋았던 점이 이게 허리를 이렇게 굽혀서 동작하지 않아도 되고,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몸 구석구석 이렇게 막 자유자재로 이렇게 닦기가 힘들잖아요. 그런 분들이 저걸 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몸이 불편한 노인분들이거나 뭐 장애인분들이거나 그런 분들이 쓰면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아쉬웠던 점으로는 발매트까지 있고 샤워를 하고 나서 쓰는 제품이니까 아무래도 화장실 앞에 둬야 할 것 같은데 진로 방해가 장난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저희 집은 좁아 죽겠는데 저 큰 걸 저렇게 화장실 앞에 놔두니까 저걸 계속 넘고 다니고 막 비켜 다니고 이래야 하거든요. 물론 밟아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게 걸거칩니다. 집 좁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게 콘센트를 꽂아야 하니까 주변에 콘센트가 있는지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는 수건으로 몸 막 구석구석 다 닦아야 한다는 게 귀찮게 느껴져요. 드라이기 위에 올라가서 그냥 수건으로 그냥 설렁설렁 닦기만 하면 뽀송뽀송하게 닦이니까 너무 편합니다. 이상입니다.
바디드라이어 구매를 생각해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사실 섬세이의 제품은 좀 비쌉니다. 대신에 디자인이 참 예쁘고 감각적이긴 하죠. 바람에서 좋은 향기가 폴폴 나기도 하고요. 좀 못생기긴 했지만 저렴한 가격의 바디드라이어 제품들도 아주 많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부모님이나 집들이 선물용으로 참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